쉽고 편리하고 재미있는 정원, 정원친구 이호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아이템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특별하다고요? 이거 한번 잠깐 볼까요? 이게 보니까 뭐 철망에 철판에 이거 도대체 뭐 하려고 쓰는 걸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자, 오늘은 식물을 심을 수 있는 planter 화분을 만들었는데 철제로 좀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런 철판은 왜 있는 거야? 하나하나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제가 planter 화분을 만드는데 철제를 만든 이유를 먼저 설명해 볼게요. 지금 바닥재 잠깐 보시면 바닥재가 돌로 되어 있습니다. 돌이요. 돌로 돼, 석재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럴 때에 여기에다가 목재 planter를 올리는 것보다는 철제로 올라오는 것이 되게 이 바닥재가 주는 되게 차가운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 느낌을 그대로 따라 올라갔을 때에 목재보다는 이런 애들이 왔을 때 좀 더 세련된 느낌을 좀 가지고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철판으로 좀 만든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자, 재료는 그렇게 선택을 했는데, 그럼 앞에 제가 이걸 왜 철망을 붙였냐라는 게 가장 또 핵심이 될 수 있을 텐데, 여기에다가 제가 우리가 보통은 개비온이라고 그래요. 개비온. 그래서 돌을 여기다 집어넣는 경우가 많은데, 완성하신 거 보면 알겠지만 여기에다 저는 화분을 사자다가 토분이요. 토분 화분을 사다가 막 망치를 깨서 하나하나 다 채워서 넣을 겁니다. 그럼 여기가 화분이 꽈득 채워져 있는 것처럼 만들어져요. 그러면 되게 여기에 있고 여기에 꽃이랑 허브들이 심겨져 있는 모습을 지금 상상 한번 해보세요. 어떠신가? 상당히 멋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거 되게 아끼는 아이템인데, 그래서 여기 할 때 개비온이긴 한데, 토분을 가지고 채워주고 그 다음에 안에 화분을 넣겠다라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철판을 했을 때의 장점은 뭐냐면, 지금 보시면 되게 이렇게 얇다라는 거예요. 얘가 되게 얇기 때문에 부피적으로 우리가 여기 만들 때 목재로 하면 벌써 이게 이렇게 두툼해지거든요. 되게 커져요. 점점 커질 수밖에 없는데 철판을 해놓으니까 되게 간결하기 때문에 심플하게 화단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여기 보시면 개비온을 만들었는데 개비온이 이렇게 따라왔다가 일로 따라가서 일로 따라갑니다. 근데 사실은 이쪽은 제가 또 안 했어요. 화면에 보시면 이쪽은 없는 화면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여기는 제가 안 했을까요? 돈이 없어서 그랬을까요? 그런 건 아니고, 이쪽은 사실은 이제 식물들이 막 관목 식물들이 이렇게 심겨질 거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뭐 안 해도 식물로 가려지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얘네들이 되게 돋보이려고 하면 사실은 얘네들이 돋보이기 위해서는 전체를 다 하는 것보다 이거는 약간 나와줄 때만 얘네들은 나와줘야지 이게 좀 특별하지. 안 그러면 이게 너무 많아지면 그것도 좀 징그럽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것도 적절하게 사용하는 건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작업을 할 거고, 이 정원에 식물 심는 것은 이렇게 계획하고 있어요. 이번 주 아마 토요일 날 심을 건데, 여기는 사실 1년생 초화를 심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 지금 거실에서 보는 모습의 정원의 모습에서 야생화를 심어 놓으면 물론 꽃이 잠깐 피긴 하지만 계속 피고 지고 하는데 공간이 작다 보니까 꽃이 없는 계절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화단은 대부분 1년생 초화들을 심어서 항시 꽃이 있을 수 있도록 할 거고, 식구들이 뭐 봄이든 또 가을이든 꽃시장에 나가서 언제든지 계속 교체 가능할 수 있도록 화단을 만들어 주니까 가드닝에 조금 더 쉽게 여러분 많은 분들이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면적을 얘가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철제 화분에 대해서 잠깐 제가 설명하면서 왜 이런 위치에서 이런 거를 왜 그렇게 선택했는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차, 친구들이 이렇게 하면 자꾸만 또 치수를 물어봐요. 치수를. 얘 치수는 지금 높이가 여기서 450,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500입니다. 500이라는 건 50cm예요. 이건 높이는 450. 그 다음에 여기도 나중에 채우나면 여기 뚜껑을 다 덮어가지고 여기 한 55mm 정도의 뚜껑이 쑥 덮여서 이렇게 한 몰딩처럼 하나 좀 들어갈 그렇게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만드시면 그럼 나는 또 어떻게 만들어야 돼? 이렇게 질문하실 텐데, 어떻게 하시냐면 가까운 철공소에 찾아가세요. 철공소면 보통 도시마다 하나씩은 다 있어요. 그래서 철공소 치셔서 한번 검색해 보시면 철제를 다루시는 분들이 동네마다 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한테 이런 거 화면 캡처해서 보여드리고 나도 한번 만들고 싶어 이렇게 하시면 얼마든지 그분들이 만들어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 김에 이 안에도 잠깐 보여줍시다. 안에도 보시면 밑에다가 철제 파이프로, 사각 파이프로 뼈대를 만들어주고 그 옆에다 철판을 붙인 거고요. 가운데에다가 이거를 해놔야 철판이 이렇게 흔들리지 않거든요. 가운데다가 중간 뼈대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게 지금 3m 한 50 정도 되거든요. 한 5개 정도 이렇게 만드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점점 제 영상을 보시고 같이 따라가 만들어주는 친구들이 있어서 제가 너무 기쁜데, 만드실 때 이런 거 하나하나 좀 혹시 또 모르면 댓글 하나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에 또 한번 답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정원친구 2호 네이버 밴드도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곳에 오셔서 정원 친구들과 함께 또 정원친구 2호에게 보여주고 싶은 사진이나 영상이 있으면 거기다 올리셔서 2호랑 소통해도 더 즐거운 소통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또 그럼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정원친구 2호였습니다. 안녕.